네, 반갑습니다. 김윤석 본부장입니다. 예, 오늘은 여러분들이 다수 문의를 주셨던 이태양 프로님의 이 차트 설정 방법에 대해서 간략하게 여러분들께 설정 방법을 도와드리려고 합니다. 자, 일단 이태양 프로님 같은 경우에는 나스닥 차트를 현재 1분봉짜리를 3개, 그리고 30분봉짜리를 1개, 그리고 나스닥 1봉을 1개를 틀어놓고 총 5개의 차트를 보시는 레이아웃을 여러분들께 보여드렸죠. 예, 간단하게 여러분들께 우리 차트 설정 방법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여기 지금 여러분들께 보여드리는 게 이제 이태양 프로님 템플릿, 이태양 프로님 템플릿을 zip 파일로 전달을 드릴 거예요. 이 zip 파일을 압축 해제를 한다고 하면, 자, 이제 여러분들 이렇게 나스닥 차트가 총 5개 정도 세팅할 수 있는 1분봉짜리 3개, 30분봉짜리 1개, 그리고 1봉짜리 1개 해서 총 5개의 차트를 켜놓으시는 거예요. 5개 차트. 자, 그럼 여러분들 세팅을 우리 간단하고 빠르게 해볼게요. 자, 일단 여러분들 제가 여기 화면에 설명드리는 1분봉짜리 3개와 30분봉짜리 하나, 1봉 하나를 일단 나스닥 차트 5개를 켜줍니다. 자, 세 차트, 또 세 차트, 또 세 차트 이렇게 해서 총 5개를 켜주시고, 크기나 모양은 상관없어요. 일단 정렬을 할 거니까, 자, 이렇게 중구난방인데 이렇게 볼 수는 없겠죠, 여러분. 여기서 바둑판 정렬을 한번 해줍니다. 바둑판 정렬을 한번 해주면 이렇게 깔끔하게 사이즈가 딱 맞아떨어지는 5개의 차트가 나옵니다. 자, 그럼 여러분들 제가 여기 이렇게 강의 자료에 보여드렸던 것처럼 1분봉 3개와 30분봉 하나, 1봉짜리 하나를 세팅해 줍니다. 여기서 이렇게 다 1분, 1분, 1분봉, 이제 30분봉, 30분봉, 그리고 여기 1봉 이렇게 세팅을 해주신 다음에 지금 여기 설명 자료에 여러분들께 보여드리는 이 각 차트에 이제 템플릿을 세팅해 주면 됩니다. 1번에는 우리가 메인으로 볼 차트예요. 1분봉 120선, 이태양 프로님의 메인 차트죠. 그리고 2번 나스닥 1분봉 60선, 그리고 3번에는 나스닥 1분봉 20선, 그리고 4번에는 나스닥 30분봉, 그리고 5번에는 나스닥 1봉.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들 여기에 30분봉, 여기엔 1봉, 여기엔 1분봉, 1분봉, 1분봉을 세팅해 준 거예요. 자, 그럼 여기서 템플릿을 들어갑니다. 템플릿 열기, 이태양 프로님 템플릿에 120선을 일단 첫 번째 1번에 세팅을 해줍니다. 그리고 두 번째로 이제 템플릿 열기, 바로 60선, 60선짜리를 세팅해주고, 그 다음 템플릿 열기, 20선을 또 세팅을 해줍니다. 그리고 이제 여기 30분봉에는 마찬가지로 30분봉 템플릿을 세팅을 해주면 되고, 여기 이제 차트에 일봉, 마지막으로는 일봉에 나스닥 일봉 세팅해주면 이태양 프로님의 이 차트 세팅 완료되었습니다. 여러분 정말 쉽죠? 템플릿 이 설명서에 이태양 프로님 차트 설정 방법도 같이 동반해서 전달 드릴 테니까 여러분들 이 영상만 보시고 그리고 이 설명만 보시면서 진행해 보셨을 때 전혀 어렵지 않습니다, 여러분. 이렇게 세팅 도와드리면서 zip 파일하고 이런 내용들은 담당자들과 이제 다른 내용들 통해서 전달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지금까지 김윤석 본부장이었습니다.